한국 재계를 대표하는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이 이십오일 서울 일원동 서울 삼성병원서 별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날 다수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이건희 회장은 지난 이천십사년 오월 급성심근경색증으로 서울 이태원동 자택에서 쓰러진 뒤 육 년 오 개월 만에 향년 칠십팔 세의 일기로 사망했습니다. 삼성은 이날 이건희 회장의 사망 소식을 알리며 고인과 유가족의 뜻에 따라 장례는 간소하게 가족장으로 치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인은 이천십사년 오월 십일 밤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자택에서 급성 심근경색을 일으켜 자택 근처인 순천향대학 서울병원에서 심폐소생술을 받고 삼성 서울병원으로 이송됐으며 다음날 막힌 심혈관을 넓혀주는 심장 스텐트 시술을 받았습니다. 이후 중환자실에서 뇌와 장기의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저체온 치료를 받고 진정치료를 계속하다 심폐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입원 보름 만에 혼수 상태에서 회복했습니다. 최근까지도 재활치료를 꾸준히 받으면서 자가호흡을 하며 지내왔으나 육 년 오 개월간 병상에서 일어나지 못해 근황이 제대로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이전부터 꾸준히 사망설이 돌기도 했습니다. 고인은 선친인 호암 이병철 삼성 창업주 별세 이후 천구백팔십칠 년 삼성그룹 이 대 회장에 올라 삼성그룹을 이끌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구일 대구에서 이병철 회장과 박도일 여사의 삼남 오녀 중 일곱 번째이자 막내 아들로 태어난 이건희 회장은 경남 의령 친가로 보내져 할머니 손에서 자라다 천구백사십칠 년 상경에 학교를 다녔고 천구백오십삼 년 선진국을 배우라는 부친의 엄명으로 일본 유학을 떠났습니다. 어린 시절 영화 감상과 애완견 기르기 등에 심취했고 유학생활을 마치고 서울 사대부고 재학 시절에는 레슬링부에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와세다 대학 상학부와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 경영대학원을 졸업한 뒤 천구백육십육 년 서울대 응용미술과에 재학 중이던 홍라희 여사와 만나 이듬해 결혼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 회장은 미국 실리콘밸리를 누비며 하이테크 산업 진출을 모색했고 천구백칠십팔 년 삼성물산 부회장으로 승진하면서 삼성그룹 후계자로서 경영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삼성의 해외 사업추진위원장을 맡아 유공인수전에 뛰어들었으나 쓰라린 실패를 맛본 이 회장은 삼성 경영권을 승계하기까지 이십여 년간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애초 그룹 경영권을 물려받은 형인 고 이맹희 전 제일비료 회장이 한국비료 사카린 밀수 사건으로 호암의 눈밖에 나면서 이 회장이 후계자로 낙점됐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양재대로에서 덤프트럭과 교통사고가 나 아찔한 순간을 넘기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병철 창업주 별세 이후 그룹 회장에 취임한 고인은 천구백구십삼 년 신경영 선언을 통해 초일류 삼성의 기틀을 닦았습니다.
이 회장은 삼성과 분할이 거의 완료된 뒤 삼성전자 임원들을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소집해 마누라와 자식 빼고 다 바꾸라는 작심 발언으로 제이의 창업을 선언했습니다. 이후 삼성전자는 품질 경영, 질 경영, 디자인 경영 등으로 대도약을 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회장은 남다른 집념으로 삼성을 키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일조 원이던 시가총액을 이천십이 년 삼백구십조 원대로 마흔 배나 성장시켰고 총자산 오백조 원의 외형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육 년 글로벌 티비 시장에서 일본 소니를 제치고 세계 일 위를 차지했고 애플을 따라잡고 스마트폰 시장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를 포함해 이십여 개 품목의 글로벌 일 위를 일궈냈습니다. 이 회장은 한국에서 가장 성공한 기업인으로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지만 각종 수사로 홍역도 치렀습니다. 김용철 변호사의 폭로로 시작된 삼성 비자금 사건으로 특검 조사를 받아야 했으며 특검팀에 의해 배임 등 혐의로 기소되자 이천팔 년 퇴진과 전략기획실 해체 등을 발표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한 재계 체육계 건의로 단독 사면된 이 회장은 이천십 년 경영 일선에 복귀했고 조직 재정비와 삼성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카피캣의 오명을 씌운 애플을 추월하는데도 고인의 집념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한편 삼성 이건희 회장이 남긴 재산에 대한 상속세 등에 대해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십오 일 육 년여의 투병 생활 끝에 세상을 떠난 이건희 회장 소식에 남은 가족들의 상속세 납부 방식, 상속 자금 마련 방법, 주식 재산 처리 방법 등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같은 날 연합뉴스는 상속세 전문 세무사들의 말을 이재용 부회장 등 상속인들이 주식평가액의 육십 퍼센트, 나머지 재산의 오십 퍼센트를 상속세로 내게 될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상속세 법령에 따르면 증여액이 삼십억 원을 넘을 경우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또한 이건희 회장은 사망 전까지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에스, 삼성물산, 삼성생명 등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해당 주식들의 최대 주주이거나 최대 주주의 특수관계인 자리를 유지해왔던 이건희 회장은 상속세법상 최대 주주 할증 대상이 되고 이에 따르면 주식평가액의 이십 퍼센트 할증이 붙게 됩니다. 상속세법에 따라 삼성 이건희 회장 일가가 내야 할 상속세 수준은 십조 이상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역대 최고치의 상속액으로 기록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은 고 이병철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건희의 형제로는 이인희, 이맹희, 이창희, 이숙희, 이명희가 있습니다.
이건희는 홍라희와 결혼해 가정을 꾸렸고 슬하에 딸 두 명과 아들 한 명을 자녀로 뒀습니다. 아들 이재용은 현재 삼성전자 부회장으로 딸 이부진은 호텔신라의 대표이사 사장, 사위 김재열, 삼성경제연구소 사장, 이서연은 삼성복지재단 이사장이라 리움미술관 운영위원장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빈소는 서울 강남구 일원동 삼성서울병원 장례식장에 차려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